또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시월 이십팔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 자, 우리 펩트론 주주분들 오만 원대부터 또박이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머크가 붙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신고가를 계속 경신해주고 있는 알테오젠, 그리고 그 뒤를 따라갈 일라이릴리와 묶여있는 펩트론, 뭐 장대양봉 예언도 적중해드리고 제가 계속해서 추가적인 조정 나올 거다 어, 말씀드려봤는데, 야, 이제 조정의 끝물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도 또 긴급 공시가 나온 게 있어서 달려왔습니다. 음, 여러분들 펩도 아버지 쭉 따라오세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 부분에 이 따봉 표시 눌러주셔야 돼. 제가 지금 목이 나갔는데도 이렇게 외치고 있잖아요. 펩트론 어? 오늘 마이너스 이 점 이삼 퍼센트 하락이 나오면서 팔만 칠천팔백 원으로 마감이 됐죠. 자, 뭐 장중에는 거의 오 퍼센트까지도 뺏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말씀드렸던 거, 이 전고점 매물대 그리고 이 윗꼬리 매물대까지 쭉 해가지고 만약에 이 사이로 주가가 들어오게 된다면 어떻게 해라? 매수 찬스로 한번 삼아보셔라. 어차피 단기 추세 내려오고 아래에서는 이십일선 열심히 올라와주고 있고, 어, 요거를 이제 추세를 전환하기 위해서는 양봉이 이제부터는 서줄 가능성이 있다 그랬어요. 어? 이런데 이제 아래꼬리 한번 달아주고 올라가면 얼마나 좋아요. 어? 나중에 보면은 겨우 이 엔즈 파동으로 보일 수도 있는 건데, 음, 정신을 똑바로 차리셔야 돼. 자, 지금 연이어서 삼 거래일 동안 음봉이 발생을 하고 있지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거래량이 일도 없어. 일도. 그럼에도 음봉이 나온다는 건요, 호가창 자체가 굉장히 얇다는 거예요. 뭐 아마도 뭐 이제 뭐 장기 투자라든지 혹은 뭐 수익 매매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호가창 잘 안 보실 텐데 또박이는 다 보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제 보통은요, 거래량이 늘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한 호가당 진짜 막 몇천 주, 막 만주 넘게 막 요렇게는 걸려 있어야 돼. 펩트론 기준으로. 근데 봐봐요, 창 막판에 호가창이 굉장히 얇아. 밑에도 그렇고. 자, 호가 자체가 얇다는 건요, 이렇게 총 네 가지의 호가를 봤을 때 네 가지 호가에 물려있는 이 전체 물량을 다 합쳐봐도 뭐 기껏해야 육칠백 주야. 굉장히 적단 말이에요. 그러면 누가 천 주만 들고 있어도 그 물량을 한 번에 털어내더라도 갑자기 막 일 퍼센트 막 이렇게 빠져요. 어? 거래량은 없는데 계속해서 음봉이 나온다는 거, 조정이 이어진다는 거, 바로 이러한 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가가 확 내려앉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서는 세력들이 계속 받쳐둘 거야. 뭐 한 주, 두 주, 뭐 백 주 체결이 계속됩니다. 밑에서 받아먹고 있다는 뜻이죠. 자, 오늘 제가 공시 나왔다 그랬어요. 자, 이거 보이시나? 펩트론 투자주의 십오 일간 상승 종목의 당일 소수계좌 매수 관여 과다 종목. 자, 지난주 금요일에도 한번 이 공시가 나왔어서 주말 영상으로 제가 어, 정밀 분석을 해드렸죠. 근데 오늘도 또 나왔어. 어? 지난번에는 개인 계좌에서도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 오늘은 봐봐요.
총 세 개 계좌, 상위 세 개죠. 외국인이야 다. 지금 외인들이 밑에서 받쳐놓고서 물량을 다 받아먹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당일 거래량 자체가 적었다 보니까 매수 관여율이 높게 이제 책정이 돼가지고 공시로 수면 위로 이제 드러나게 됐다는 거예요. 세력이 확실히 있다는 거를 뜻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주말 영상에서 이거 보여드렸잖아. 어? 작년 유월달, 작년 칠월달에도 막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같이 나왔었어요. 음? 특정 계좌에서 이제 자금력이 어느 정도 있는 세력들이 계속 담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올해 칠월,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오늘까지. 자, 그래서 이거를 공시가 나왔던 기간을 딱 이렇게 표시를 해보면요. 작년 유월, 칠월 여기 만 원대 부근이었죠. 만 삼천 원대. 그리고 올해 칠월 팔일 칠만 원이었습니다. 칠만 원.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오늘. 이게 뭔가 감이 오셔야 돼요. 이때는 유상증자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하락을 맛봤지만 세력들도 어차피 지켜줄 때 정확하게 지켜주고 가잖아요. 지금 지금 여기에서 만약에 세력들이 분할 매수로서 담고 있는 거라면 어차피 바닥을 잡고서 음, 다음 파동을 만들어 나갈 겁니다. 그 파동을 함께 나가실 분들은 공부방도 들어와 계셔야죠. 음, 제가 요 뉴스도 오늘 아침부터 올려드렸잖아요. 비만 치료제에 있어서 핵심 주성분 지엘피 원 확장성이 어마무시하다고. 그렇기 때문에 매출 성장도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는 거고, 그거에 따라서 시장의 캐파는 점점 점점 커져갈 겁니다. 참 우리 공부방 무료니까 꼭 들어와 계세요. 음, 기술 이전 나오게 되면 우리 다 같이 진짜 소리 질러야지. 환호성을 질러야죠. 음? 우리가 제일 기다리는 게 그건데요. 어, 대신에 인원수가 많아요. 하지만 펩트론 주주분들 어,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한 서른 명 정도는 제가 링크 보내드릴 수 있어요. 여기 아래 제 번호 있거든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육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어, 만약에 서른 명에서 커트된다, 어, 그러면 제가 다음에 보내드리던가 할게요. 어, 문자가 너무 많이 와. 왜 문자가 많이 올까요? 실시간으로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어, 진짜 여러분들 주식의 주체도 모르는 사기꾼 놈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 놈들이 막 영상 찍는 애들 수두룩해. 그런 거 따라가시면 안 돼요. 어, 진짜 제대로 디어유. 어? 오늘 뭐 디어유라고 하는 기업이 급등이 나왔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한번 개그 쳐봤습니다. 어, 요거 말고 또박이가 오늘 잡아드린 거 있잖아요. 지투파워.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맥점. 어, 우리 가족분들은 다들 사셨죠? 열두 시 사십오 분에 어, 추천 나갔잖아요. 아, 다 먹을 건 먹어야죠. 어? 아니 이거 차트 자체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차트예요. 자, 왜 그러냐? 매집봉 등장, 그리고 정배열로 가기 위한 급등. 하지만 계속 저항 맞았던 매물대를 소화해내주는 그런 움직임. 급등 이후, 조정 이후, 그 다음 장대양봉. 야, 이거 완벽한 패턴에 걸려들었는데 여러분들 꼭 수익 내셨어야 돼요. 어, 이거 못 드셨다 그러면 난 너무 서운해. 어, 괜찮아요. 내일 나갈 것도 있어. 오늘 못 잡았더라도 걱정하지 말아요. 음, 펩도 아버지 있는데 뭐하러 걱정을 합니까? 어? 지금 어마무시한 대시세 기다리고 있는 요 종목 있어요. 추세를 한 번도 안 깨뜨렸단 말이야. 아무리 조정을 줬어도. 근데 지금 이게 박스권 저항 매물대를 딱 이렇게 소화해 나가고 있어요. 거래량까지 투입이 되고 있죠. 요런 게 소화되면요, 진짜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어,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그렇잖아요. 여기 신고가 매물 딱 이렇게 소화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어보면은 요런 게 진짜 날아간다니까요. 당장 내일 날아가도 안 이상하잖아요. 요런 게 맥점이에요. 요런 데서 담아놔야 나중에 아 이거 가지고 물렸다 그럴 수가 없어요.
펩트론도 마찬가지죠. 어? 주봉상에서 이 박스권을 딱 뚫어내는 요 맥점, 여기에서 담았으면은 수익도 낼 수 있을 뿐더러 아무리 빠지더라도 이런 데가 지지선이 된다는 거예요. 물릴래야 물릴 수가 없어. 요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상에서의 이 맥점을 뚫어내는 팔만 원대에 들어갔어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팔만 원 지지선 터치하고 갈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럼 물릴래야 물릴 수가 없겠죠. 이게 파동입니다. 그렇지만 그 맥점을 지나쳐서 매수를 들어갔다 그러면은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혹은 그 이상까지도 감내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돼요. 대신에 그런 걸 감내하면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먹을 수 있잖아요. 지금 펩트론 이거 텐배거 갈 기업 아니에요? 그래서 들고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런 와중에 파동의 메커니즘 따라서 지금 건강한 조정을 이어주고 있는 중이고, 맞다 여러분들 오늘 어 요것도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자 봐봐요. 어, 특정 증권 등의 소유 상황 공시가 또 하나 있었어요. 자, 이게 뭐냐? 최호일 대표의 지분 현황입니다. 보시면요, 시월 이십일일자로 나왔던 뭐예요? 블록딜 이후 지분율이 어떻게 됐었어요? 칠 점 오삼 퍼센트 정도로 주식수가 십, 어, 십이 아니라 백오십오만 오천이백 주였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특정 증권이라고 하는 게 추가가 되면서 이십일만 오천칠 주, 어, 이게 추가가 되면서 팔 점 사팔 퍼센트 지분이 됐습니다. 자, 이게 왜 그래요? 이번에 유상증자 진행하죠. 여러분들 계좌에도 들어갔을 거예요. 신주 인수권. 어, 요거는 이제 유상증자 만약에 청약을 한다고 했을 때, 어, 이제 기존 주주들을 대상으로 우선적인 권리를 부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권리락 이전에 이제 매수하셨던 분들은 이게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일정 배정 비율이, 어, 정해져 있는 거에 따라서 이제 몇 주씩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모르시겠으면은 이제 사용하시는 뭐 엠티에스나 에이치티에스에다가 검색을 하세요. 신주인수권 검색하시면 나와. 음, 요런 거는 여러분들 혼자 찾아봐봐요. 자, 이십일만 오천칠 주라는 거는, 어, 우리 주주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짚어드렸는데 최대 주주인 최호일 대표가, 어, 이제 총 지분율에 따라서 배정받을 수 있는 물량입니다. 어, 그래서 그게 정확하게 이번 공시를 통해서 드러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만 칠천오백사 주만을 청약할 거다. 자, 근데 우리 펩트론 주주분들께서 계속 댓글로 질문을 주고 계십니다. 이거 유상증자 참여해야 되는 거냐 말아야 되는 거냐. 거기에 대한 제 답변은요, 여러분들 알아서 하세요. 음, 알아서 하세요. 음, 또박이는 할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지금 이 유상증자를 왜 진행하는 건지를 목적성을 알고 계셔야 돼요. 뭐 때문에 그래요? 공장 신설하는 거잖아요. 웬만한 확신이 없어서는 진짜 기업 자체의 존속 문제가 담겨있는 이 중요한 시설 투자를 돈도 없는 상태에서 유상증자 진행하면서까지 한다? 어, 그러면 진짜 미친놈입니다. 자기 자본 대비해서도 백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돈이에요. 해외 진출을 위한 씨지엠피급 약효 지속성 의약품 전용 생산시설을 건설하겠다.
약효 지속성이라고 하면 뭡니까? 장기 지속형이잖아요. 비만 치료제에 들어가는. 자, 웬만하면 일 개월 제형 이상을 가지고서 일라이릴리 그리고 노보노디스크 등과 논의를 계속함과 끝에 결정을 내린 걸 거라고요. 하지만 비밀 유지 때문에 발설을 못하고 있는 것 뿐이고, 어? 지난번에도 뭐 이제 공시에서 전 세계 일 위 비만 치료제 기업과 뭐 논의 중입니다 요랬다가 싹 지워버렸잖아. 일라이릴리 측에서 이의 제기를 했던 겁니다. 그게 아니고서는 갑자기 지울 이유가 없거든요. 왜? 전세계 비만 치료제 일 위라고 하면 누가 봐도 일라이릴리거든. 아니에요? 맞잖아요. 시가총액이 천이백 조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상증자 참여해가지고 아, 펩트론이 공장 짓는 거에 내가 돈을 보태줘야겠다. 어? 이 공장 신설하는 거를 나는 투자를 해보고 싶다. 그런 사람들이 참여하는 거고요. 야, 쟤네가 뭐 진짜 일라이릴리 기술 이전이 나오기나 하겠어. 어, 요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가시면 돼요. 어, 그 판단은 알아서 각자 하시는 겁니다. 대신에 쭉 이 기업과 이 기업의 성장성을 쭉 따라가실 분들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 끌고 가겠다 이거예요. 어? 중간중간에 뭐 지투 파워나 뭐 이런 거 수익도 계속 챙겨가면서. 자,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요, 매매 동향상에서 이제 외인이 이 거래일 연속으로 들어와 줬습니다. 이틀 동안 합쳐서 거의 백육십억가량을 사줬어요. 근데 지금 개인 파, 계속 팔고 있잖아요. 지금 최근 한 달 동안만 보더라도 외인, 기관, 사모펀드에서 가장 많은 물량을 쓸어 담았습니다. 그에 반면에서 지금 개인은 요번 한 달 동안에만 삼백오십칠억을 팔고 나갔어요. 왜 그럴까요? 특히나 최근 동안 왜 이렇게 털려나갈까요? 단순합니다. 음봉 나오니까요. 그냥 무섭다고 나가는 것 뿐이에요. 그럼 나중에 큰 거 못 먹지. 또 이제 나중에 이렇게 급등하고 나서야 아, 펩트론 내가 들고 있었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땅치고 후회하거나 뒤늦게 올라탈 겁니다. 그런 수급들에게 이제 물량을 넘기고서 또 한번 이제 조정 파동을 주겠죠. 야, 나 무서워. 아, 또 조정이야. 내가 사면 왜 물리냐 이러면서 또 팔고 나갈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정상적인 파동 안에서도 계속 털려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자, 근데 봐봐요. 이렇게 조정 파동을 주면서도 바닥을 잡아나가는 과정이 있어요. 자, 지금도 제가 봤을 때는 그 과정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바닥을 다져주기 위해서 지금 이제 세력들이 밑에서 계속 줍줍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 일단 팔만 육천 원, 음, 팔만 육천 원을 한번 눈여겨보세요. 팔만 육천 원. 최근 조정 파동이 나오면서 한번 개미털 때 찍었던 바닥, 그리고 오늘 저가 정확하게 팔만 육천 원 부근입니다. 자, 여기에서 갑자기 내일도 팔만 육천 원 부근에 한번 더 찍어주고서 방향을 틀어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팔만 원까지 다 안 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음, 요런 게 있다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저가가 한번 나와요. 그러면요, 나중에 지지선을 한번 살펴볼 때 이 라인을 중점적으로 보는 겁니다. 이때는 거래량 없이 이 밑으로도 한번 뺐었지만 그거를 들어 올리기 위해서 거래량이 투입이 된 거였고요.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와중에도 어떻게 됐어요? 한번 굴파기가 나왔던 음봉이 발생했음에도 이거를 깹니까? 안 깨요. 바닥을 더 오히려 견고하게 다지고 들어 올렸다는 겁니다. 자, 이번에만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이렇게 차트를 앞으로 이렇게 돌려보시면요, 올해 유월 달쯤에 이제 나왔던 맥점이 있었죠. 여기 매물대 딱 이렇게 뚫어내는 맥점. 자, 근데 봐봐요. 이때도 조정이 딱 이렇게 나와요. 음? 한 번, 두 번 이렇게 체크하더니만 또 한 번 굴파기가 나와도 여기까지 터치도 안 한 채로 거래량 투입되면서 올려요. 바닥을 확인했다는 겁니다. 탄탄하게 다졌으니까 갈 때가 됐다. 전고점 매물 소화하고 날아가자. 가자 하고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전에도 또 있을걸? 이게 차트가요, 굉장히 재밌어요. 자, 봐봐요. 이때도 막 이렇게 몇 번이고 터치했던 이 바닥, 어? 이때 이렇게 아래꼬리 나오면서 들어 올렸어요. 응? 들어 올렸는데 한번 굴파기 지대로 나오잖아요. 그럼 웬만한 개인들은 이런 데서 다 털려나간다고요. 왜? 하루에만 막 이십팔 점 육 퍼센트 하한가 갔으니까. 이거를 버텨낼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솔직히 이런 하락은 또바기도 무섭습니다. 에? 저도 무서워요. 저도 사람이거든요. <laughs> 자, 다만 저는 요거까지는 확인을 했을 겁니다. 직전 바닥, 음? 여기에서 몇 번이고 터치해줬던 이 바닥을 터치하고 말아 올리나 아니면 깨고 내려가나. 그랬더니 기가 막히게 반등을 줬고 또다시 하락이 나왔더라도 이 바닥 부근에서 거래량을 들어올리면서 이제 아, 바닥이 확인됐구나. 그 이후부터 쭉 진행이 됐던 이 상승 파동입니다. 지금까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 파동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도 우리는 이 라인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이겁니다. 어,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팔만 원까지 한번 보시고요. 음, 분할로 매수 들어가면 되지. 팔만 육천 원하고 팔만 원, 팔만 육천 원하고 팔만 원 요렇게. 자, 그래서 몇 번 터치하고서 추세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봤던 것과 같이 이렇게 거래량을 들어올리는 그런 수급이 동반이 돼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바닥을 확실하게 다지지 않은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셨죠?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진짜 메모해 두셔야 돼. 아니면 야, 난 머리가 좋다, 머릿속에 집어넣을 거다 하시는 분들은 머릿속에 집어넣으시고, 자, 조정을 기가 막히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야 더 이쁜 파동이 나올 거라고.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어, 방구석 전문가들 그냥 간다 간다 뿅 간다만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파동을 모르고 차트를 모르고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원리조차도 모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요. 근데 그런 놈들이 우리 공부방 들어와서 이런 추천주를 다 훔쳐갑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추천주 공개 안 하고 어, 우리 비공개 공부방 여기에서만 우리 가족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 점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가 내일 봐야 되는 라인은 팔만 육천 원 라인이다. 어, 뚫리면 팔만 원까지 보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공부방은 무료니까요. 어, 인원수 마감 전에만 선착순으로 어, 또바기 번호로 숫자 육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